우리나라 싱크탱크 그리고 세계로 나아가고 있는 케이디아이의 원장으로서 오게 돼가지고 저 개인적으로 커다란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오늘날 우리 케이디아이에 요구되는 시대적인 어떤 사명, 요구와 관련돼서 어떤 막중한 책임감까지 또 동시에 좀 느끼고 있으면서 그동안 케이디아이가 이룩해놓은 업적을 바탕으로 해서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방향을 모색해보고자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케이디아이는 그동안 경제 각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를 보유한 종합정책연구기관입니다. 그런 만큼 과거 지난 오십 년 동안 한국 경제의 정책 패러다임을 선도해왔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런 가운데 작년 팬데믹 이후에 전 세계적인 경제 어려움 또 사회 어려움, 이는 우리 모두 사실 전례 없는 새로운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케이디아이가 그동안 유지해왔던 가치, 그리고 그 역할은 더욱더 중요해졌고요. 이런 급변하는 그리고 불확실 속의 사회 변화, 좀 더 국민들을 더 편안하게 살 수 있고 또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그와 같은 방향으로의 다양한 정책 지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그러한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관련돼서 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한국 경제가 나아가야 할 길이 과연 뭐냐 관련돼서 미래지향적인 비전, 어젠다 발굴, 이런 쪽에 주안점을 둘 생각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좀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실제로 그동안의 정책 패러다임이 성장 그리고 효율 뭐 이런 중심이 좀 강했다라면 앞으로는 포용, 혁신, 공정, 안전 그리고 환경, 이런 다양한 가치들을 포괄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정책 패러다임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의 나갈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드릴 수 있는 내용은 뭐냐 하면은 케이디아이가 종합국책연구기관입니다. 다양한 분야에 걸쳐져 있습니다. 그 핵심을 살리기 위해서는 사회 분야, 그리고 문화 분야, 그리고 여타 경제 관련 분야와의 국내외의 정책연구기관과의 그 협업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요. 경사연도 굉장히 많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적극적으로 케이디아이가 참여를 하고요. 그런 가운데 일종의 개방적인 협업 연구의 허브, 뭐 이런 방향을 지향해야 될 것이고, 그런 방향으로 제 임기 삼 년 동안 최대한 노력을 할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실제로 정책연구가 국책연구기관의 소임이기 때문에 수요자의 맞춤형 그와 같은 정책 연구, 그래서 나아가서 실사구시형의 그와 같은 정책 연구 방향을 좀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속에서 다양한 외부의 전문 연구자, 그리고 전문 이해 당사자들, 이런 분들과의 소통, 이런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할 생각이 되겠습니다. 케이디아이에 계시는 분들은 정책 연구를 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국민들 그리고 국가의 정책 수립에 있어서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와 관련돼서 나름대로 많은 생각들을 갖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실제로 직장에서 일종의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는 본인이 연구하고 본인이 공부했던 그리고 고민했던 내용들이 실제로 정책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반영될 것인가를 보게 되면은, 또 그 결실을 보게 되면은 그만큼 더 많은 보람을 느끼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인재들이 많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이분들이 자기 역량을 개발하는데도 아울러 아주 조그마한 사소한 일이라도 원장하고 상의를 하면 좀 더 편안하고 그리고 재미있는 직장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고, 이분들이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직장 여건을 만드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와 더불어 우리 케이디아이 직원 여러분들도 이 어려운 코로나 와중에서도 좀 더 힘을 내실 것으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